금두꺼비를 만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벤틀리에서 금두꺼비를 만들면 장인의 손으로 신중하게 다듬은 순도 높은 작품을 내놓겠죠. 포드에서 만든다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에 의해서 분당 3,000개를 찍어내는 설비를 구축하겠죠. 그렇다면 렉서스는 어떻게 만들까요? 렉서스는 금두꺼비를 디자인하기 위해서 전 세계 금두꺼비 소비자 7만 명의 표본 집단을 추출하겠죠. 그리고 경쟁사 제품을 분해하고 분석해서 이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금두꺼비, 최신식 금두꺼비를 만들 겁니다. 렉서스는 이렇게 차를 만듭니다. 그들의 최신작 RX350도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렉서스가 이런 차를 만드는 것은 소비자들이 원했기 때문이죠. SUV는 미국에서 처음 생긴 것으로 사륜구동 픽업 트럭에 짐칸에 지붕을 씌우고 좌석을 넣은 것이 시초입니다. 근데 그게 상당히 딱딱했죠. 그래서 그거를 승용 느낌으로 변화시킨 것이 바로 렉서스, 도요타가 한 일입니다. 렉서스는 모든 차를 애인이 만들어준 선물처럼 세심하게 만듭니다. 외관에서도 그러한 세심한 배려가 드러납니다. 비례적으로 보면은 SUV지만 디테일은 세단이죠. 곱상한 얼굴, 우아한 면과 라인, 세단처럼 부드럽습니다. 맑은 기름처럼 유연한 느낌이죠. 이렇게 유연한 외관이 바로 LP네스입니다. 그리고 렉서스만의 것이죠. 렉서스는 아주 이렇게 편하게 만드는 차입니다. 타기가 편하죠. 탄 다음에는 시동을 걸었을 때 다시 그 자신이 세팅해 놓은 위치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시동을 끄면 다시 또 벌어져서 내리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 하나 올라가는 것만 봐도 그 세심함을 알아차릴 수가 있죠. 창문이 빨리 올라가다가 거의 올라갈 때쯤 되면 서서히 닫힙니다. 이게 팍 닫히면 귀가 먹먹할 때도 있거든요. 실내로 들어가도 LPNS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이렇게 유연한 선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디자인을 되게 논리적으로 풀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핸들 윗부분은 눈으로 보이는 부분, 그리고 핸들 아랫부분은 조작하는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는 마우스를 닮은 렉서스만의 인터페이스인데요. 리모트 터치라고 합니다. 렉서스 RX350에 있는 화면은 저 멀리 있기 때문에 시야에서 벗어나지도 않고요. 그리고 빛을 다 가려놨기 때문에 직사광선 밑에서도 잘 보입니다. 그것을 원격 조정을 할 수 있는 가장 착실한 방법을 찾다가 마우스 리모트 터치라는 기술을 개발을 한 거죠. 오디오는 최고입니다. DVD도 되고 스피커가 무려 15개나 달려 있습니다. 7.1채널 사운드를 생동감 있게 재생하기 때문에 영화 감상실로 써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화면이 작을 뿐이죠.
그 외에도 장치가 많습니다. 동방석 백밀러 밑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바퀴 밑을 비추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아주 조용하고 원활하게 작동하는 통풍 시트가 있고요. 전자적으로 버튼 하나로 열리는 해치도어, 쇼핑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수납 공간도 다양하고 컵홀더도 많고 바닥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안에도 문짝에도 페트병을 넣을 수 있습니다. 시트는 특히 편합니다. 뒷시트는 뒤로 눕힐 수 있어서 웬만한 세단보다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리고 닫을 때 몸이 이렇게 끼게 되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안전합니다. 렉서스는 조용한 차로도 유명합니다. 소리만 조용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엔진룸 자체가 조용할 것처럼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웬만한 싱크대보다는 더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렉서스는 이제 세대가 변할수록 좀 더 다이나믹해지면서 엔진 사운드를 조금 살렸습니다. 하지만 보닛을 닫으면 저절로 또 조용해지죠. 어떻게 방음을 했는지 궁금할 정도로 방음을 잘했고요. 여기엔 3.5리터, 277마력, 35.3 토크의 무난한 성능을 가진 엔진입니다. 이 엔진의 특징은 역시 조용하다는 것이죠. 트랜스미션도 부드럽고 친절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8.9km, 좋은 연비는 아니지만 연료통이 72리터나 됩니다. 그래서 연료가 좀 덜 없어지는 것 같긴 한데 주유소 가서 놀라게 되죠. 10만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계기판 중앙에 연비가 표시되면서 에코 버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코 등을 보면서 운전하시는 것이 경제운전입니다. 막 달려보면 제법 달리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하지만 전자장치들이 아주 빈번히 개입하기 때문에 경보음을 내면서 그렇게 험하게 다루지 말라고 애원을 하죠. 웬만해서는 이 차를 정신없게 만들긴 좀 힘들겠습니다. 전자적으로 이 차의 중심을 아주 민첩하게 잡습니다. 서스펜션이 꽤 부드럽기 때문에 어떤 길을 달려도 고요하게 달립니다. 전륜구동을 기본으로 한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주행감은 전륜구동과 비슷합니다. 핸들링 위주가 아니라 편안함과 경제성 위주의 세팅이죠. 결국 취향의 문제입니다. 어떤 차를 좋아하면 사는 거고 안 좋으면 안 사는 것이죠. RX350은 편합니다. 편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차죠. 가격은 7,770만 원. 이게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아래급은 럭셔리 모델이라고 하는데 7,370만 원이나 합니다. 아래급인데도 역시 가격이 럭셔리하네요. 이전 모델보다 약간 커지고 신기한 장치들이 여러 개 들어갔고 엔진은 그대로이면서 썬루프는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조금 비싸졌습니다. 환율 때문이겠죠. 환율이 참 큰일입니다.